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연 설도 지났고요. 새로운 봄이 시작하는 날입니다. 오늘도 여러분하고 같이 한 시간, 한순간 보낼 bib방송 지안입니다. 오늘은 이런 노래가 생각나네요. 엄마, 엄마, 이리 와, 요거 보세요. 병아리 때 뽕뽕뽕 놀고 간 뒤에 미나리 파란 싹이 돋아났어요. 미나리 파란 싹이 돋아났어요. 이거를 한 지가 근 칠십 년 전 같네요. 근데 요새도 이 노래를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이 노래를 한다는 것은 오늘이 좀 똑같은 날이라도 색다른 날이 아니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하고 저희하고 잠깐 이야기하기 전에 지금 대한민국 태극기를 옆에도 달고 베이징에서 동계올림픽에 참가한 대한민국의 우리 건아들 응원 한번 합시다. 베이징에 가 있는 대한민국 선수단 화이팅! 여러분, 오늘이 이날입니다. 입춘, 설입자, 봄춘자입니다. 입춘은 양력 이월 사일에 됩니다. 어떤 날은 이월 삼일도 있습니다만은 보통 다 이월 사일 날이 됩니다. 우리가 일 년을 시작을 할 때 보면 동지 이러면 적은 설해서 해가 제일 짧았다가 밤이 제일 길었고 해가 제일 짧았다가 하루하루 동지 지나면 커간다고 해서 새로 시작하는 의미도 있고요. 또 천구백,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양력 이러면 신정, 설, 신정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새로 이십이 년을 시작하는, 그해 시작하는 날이 있고, 또 며칠 전, 이, 삼 일 전에 지났듯이 음력 일월 일일 우리나라의 고유설, 이것도 한 해에 새로 시작하는 것이 되고, 입춘 이러면 이게 하루 시작이 한다. 그러니까 쉬운 얘기로 동양의 음양 오행을 따져서는 입춘부터 새로 올해가 시작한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laughs> 시작하는 것이 동지, 신정, 설, 입춘 이렇게 됩니다. 입춘날도 동지날도 설날도 입춘날도 절에서는 법회를 합니다. 그러면 입춘은 부처님하고 어떤 관계가 있느냐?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입춘날 법회를 하느냐? 아무 관계가 없어도 모여서 부처님 말씀 전하고 듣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나라든 그 민족이나 그 국가에서 행하는 명절 때는 부처님 말씀 전하기 위해서 포용해 받아들입니다. 오늘 또 각 절에서는 입춘 법회를 하고 있습니다. 입춘날 가면 보통 일반 불자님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입춘날 가면은 입춘기도 이거 전에 아, 삼재풀이 하는 날, 삼재기도 하는 날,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맞습니다. 한 해가 새로, 절기별로 새로 시작하는 날, 아까 얘기했죠. 입춘, 설입자, 봄춘자. 이 춘자는 청춘이란 뜻입니다. 춘자는. 그래서 보면은 석삼자에다가 사람인 밑에 날일자입니다. 석삼자는 하늘, 땅, 사람, 천인지를 뜻하고 거기에서 중심이 되는 게 사람이란 뜻입니다. 천인지를 새로 시작해서 이, 새로 일어나는 날, 이래서 이 춘자입니다. 그러니까 새로 봄이 시작한다 하는 날입니다. 그럼 봄이 시작하는 날에 우리는 삼재를 왜 시작? 삼재는 우리가 삼재팔란 이야기는 많이 하시잖아요. 삼재팔란은 구 년마다 십이 년이 한 주기인데 구 년마다 삼 년씩 돼요. 쉬운 얘기로 우리가 그 과수원에 가면은 또 아니면 집에서 어떤 이 정원에다가 예쁜 나무를 하나 심어서 놓는데 제 멋대로 크잖아요. 그럼 그것을 우리가 잘라서 예쁘게 가꾸잖아요. 과수원에는 나무가 사과나무, 배나무 막 크잖아요. 자기 너는 동쪽으로 커라, 너는 서쪽으로 크지, 커라고 주인이 이야기한들 그렇게 안 크잖아요. 그러니까 봤을 때 이렇게 막 컸으면 아, 필요 없는 가지 잘라내고 필요 있는 가지만 키워냅니다. 그렇듯이 삼재는 우리가 너무 팽창이 돼. 십이 년 자축 인묘진사에서 열두 십이지에 갔을 때 십이 년 한 바퀴 돌 때에 구 년 때마다 한 번씩을 완충을 시키죠. 쉬운 얘기로. 밖으로 얘기하면 거품을 빼고 부풀어져 있던 공기는 압축을 시켜서 새롭게 재정비를 해서 다음에 십이 년을 가도록을 이게 조정을 하는 기간이라고 보면 됩니다. 어떤 걸 조정을 하나? 천, 인지, 하늘, 땅, 사람에 대한 건데요. 그래서 천재, 지재, 인재인데 하늘에서 내려지는 재앙, 비도 있겠죠. 또 지재, 땅에서 이루어지는 일, 사람이 이루어지는 일, 그래서 그걸 합쳐서 풍수해라고 합니다. 이 세 가지가 삼재죠. 그 삼재는 그렇게 석삼자에다가 재앙제자를 씁니다. 세 가지 재앙이 오는데 이 세 가지 재앙과 여덟 가지 혼란이 있다고 그럽니다. 여기에 보면은 세 가지 재앙은 여기 나와 있잖아요. 천재, 지재, 인재. 여덟 가지 재앙은 군이란, 신위란, 군이란, 신이란. 이 얘기는 나라가 어지러우면 임금 노릇이나 신한 노릇하기도 참 힘들다는 뜻이고, 세 번째는 부이란, 자위란이 있습니다. 부이란, 자위라는 뜻은 애비 노릇이나 아들 노릇하기도 참 힘들다 하는 뜻이고요. 다섯 번째는 부이란, 부이란입니다. 여기서 부이란, 부이란은 제비부자, 제비부자입니다. 그래서 지아비 노릇하기도 힘들고 처노릇하기도 힘들다 하는 뜻이 있고요. 일곱째, 여덟째는 붕위란, 우위란입니다. 번 노릇하기도 힘들고 어렵고 친구 노릇하기도 어렵다.
이게 여덟 가지인데 실질적으로 삼재는 우리의 혼란입니다. 관재, 구설, 병난, 기근, 춥고 배부르고 배고프고 아프고, 이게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재앙들이 여덟 개 안에 거짐 다 들어갑니다. 세 번에서 나누면 그렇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천재, 지재, 인재 안에서 이루어지는 여덟 가지 혼란을 우리가 삼재 팔란이라고 해요. 이것은 유일하게 동양에만 있고 우리나라에만 많이 이, 이게 민속적으로 이루어지는 일이고, 이것을 그 전에 삼재 팔란에 대해서 어, 한참 됐네요. 한 삼십오, 육 년 전에 케이비에스에서 그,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그 삼재 팔란에 대한, 어, 조사를 해서 그 들어, 그 한번 했었는데요. 한 육 개월 정도 그 데이터를 보니까 병원의 응급실에 오는 사람들을 보면 보니까 급작시 그 병원의 응급 사고가 나서 오는 사람들의 육십, 칠십 퍼센트가 삼재가 들었더라. 또 어떤 사람은 병원에서 입원을 똑같은 수술, 똑같은 환자가 똑같은 치료를 받고 있는데, 에, 빨리 완치되지 않고 퇴원해가지고 장기로 있는 사람들을 거짐다가 한 칠십 퍼센트가 삼재가 들었더라. 또 삼, 사 년 동안에 대기업이나 큰 기업이 부도나서 망했던 사람들을 데이터를 놓으니까 한 육십, 칠십 퍼센트가 삼재였더라 하는 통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누구나 삼재 팔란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하고 어, 겁을 내서 하는데, 실제 삼재 팔란은 우리가 예고된 일입니다만은 예고된 일인데 쉽게 비켜갈 수도 있고 막을 수가 있어요. 어떤 것이냐? 우리가 어떤 준비가 없을 때 태풍이 옵니다 하면 예고를 하잖아요. 어디서부터 어떤 진로를 해서 언제쯤 태풍이 오는데 지금 제주도 앞바다까지 왔고 또 풍속이 얼마고 비구름을 어떻게 몰아치고 그러면 어떻게 대비하라는 이런 것을 방송도 하고 많이 듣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아서 미리 집 간판 단속도 하고 문 단속도 하고 집에 하우스 단속도 하고 뭐를 자꾸 단속을 해놓으면 태풍이 와도 큰 문제가 없이 지나갑니다. 그렇듯이 삼재도 틀림없이 와요. 절대 태풍이 지금 제주도 앞바다 오다가 뒤로 돌아갔습니다. 이런 거 없잖아요. 태풍이 발생돼서 갑니다. 아니 십 분 전까지 있었는데 소멸됐습니다. 없잖아요. 왜? 그게 소멸되는 시간이 어느 정도 가야 없어지잖아요. 삼재라는 것도 시작을 하면 삼 년을 무조건 갑니다. 뭐 일 년이, 올해는 일 년만 있다가 올해는 이 년만 있다가 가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미연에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라 하는 경고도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하는 삼재가 신자진 이랍니다. 그러니까 신생 원숭이띠, 쥐띠, 용띠는 삼재가 드는 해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주의하고 조심하고 한 번 볼 것을 두 번 보고 이렇게 조심스럽게 지나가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조심스러운 경고를 하기 위해서 사강 사찰에 가서 부처님한테 기도도 드리고, 저한테 삼재가 들어옵니다. 들어오는 해를 목삼재, 저 들삼재, 한 다음 해는 내년 이십이 년도는 이십삼 년도는 묵삼재, 손님이 와서 묵었다는 얘기. 그 다음에 이 이십삼 년, 사 년도는 날삼재, 나간다. 그래서 삼재는 손님이라 생각하고 들어왔다, 머물다, 나간다. 이렇게 해서 삼 년을 지속을 하기 때문에 항상 우리 건강, 주의, 환경, 이웃, 국가, 사회를 위해서 저희들이 조심스럽게 노력하라 하는 뜻이라고 보면 됩니다. 뭐 보통 사람들은 이야기하기에 이 삼재니까 뭘 어떻게 어떻게 뭐 그런 건 필요 없고, 각 오늘 또 절에 사찰에 가면 스님들이 많이 챙겨주실 거예요. 가시면은 뭐 이런 것도 고침 주시고, 이것에서 어떤 요새 뭐 무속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이게 어떤 미신 이게 아니고, 옛날부터 입춘방이라고 그래가지고 입춘 때 되면은 이렇게 붙였어요. 입춘 대결 건양다경, 봄을 맞이하는데 크게 즐겁다. 새롭게 좋은 일이 많이 이루어지, 경사가 이루어지길 바란다. 그래서 옛날부터 이렇게 해서 대문에다가 붙였고, 옛날부터 또 금계래 해가지고 이렇게 그려서 대문에다 붙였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삼재가 들면 이렇게 삼두매 해가지고 요런 매 그림 해서도 붙였고요. 이게 우리나라 토속적인 민속 문화입니다. 신앙이 아니라 민속 문화. 그것을 요새 좀 현대화돼서 매도 넣고 그림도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절에서 스님들이 주는데, 이게 무슨 부적의 효과라든가 무슨 그런 게 아니고 이런 좋은 옛날부터 민속적으로 내려왔던 것을 그냥 있기보다는 붙여두는 것이 마음도 편하지 않나. 또 이걸 볼 때마다 아, 나 조심해야 된다, 뭐, 어, 이런 것을 깨우쳐주는 문구라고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입춘은 여러분들이 새롭게 시작하는 해입니다. 농경지 사회에서는 입춘부터 봄이 시작을 하는 겁니다. 봄은 무엇입니까? 무언가 새롭게 시작하는 해입니다. 무언가가 희망이 있습니다. 무언가가 개혁이 서 있습니다. 그래서 희망이 차 있고 무언가를 새롭게 할 것이다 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묵은된 마짐 마음을 털어버리시고 새로운 마음 가지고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도 그 힘든 사회에서도 내가 할 일은 이것이다. 나는 올해 이렇게 갈 것이다. 또 사회를 위해서 이럴 것이다. 이렇게 마음을 굳게 갖는 것이 입춘이고, 입춘이 바로 어, 예를 들어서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이니까 삼백육십오 미터를 뛰는 육상경기라면은 출발선에서 차렷 땅 ready go 해서 출발하는 선입니다. 올해는 대한민국 또 새로운 대통령 이십 대 대통령 또 새롭게 출발하는 해고, 거기에 맞춰서 나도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할 것이고, 코로나도 이십, 이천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올해 이십이 년도니까 아, 이게 삼재처럼, 전 세계 삼재처럼 이건 천재잖아요. 싹 올해가 없어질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고 새로운 희망 갖고 새로운 출발선에서 아주 아름다운 사회를 위해서, 행복한 나를 위해서, 아름, 우리가 더불어 사는 우리 가정을 위해서, 그 여러분 오늘 입춘절을 맞이해서 행복한 가정, 정다운 이웃, 건전한 사회를 위해서 일 년 내내 여러분 삼재팔난 걱정하지 말고 화이팅 합시다.